늦잠 잤다거나 머리 감기 귀찮을 때 모자 우려 먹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아이고, 신발. 신발. 여러분 안녕. 안녕하세요. 봄다미로입니다. 여러분 뒤에 여기 상자가 보이시나요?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택배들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택배 언박싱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별로 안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생일이 조금 지났는데 택배를 하나도 안 뜯고 남겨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편하게 택배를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맨 위에 있는 선물부터 한번 뜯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택배랑은 다르게 이제 박스가 아닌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요. 여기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레깅스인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레깅스를 모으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보내주신 게 아닐까. 한번 뜯어볼게요. 짠! 이렇게. 제가 또 레깅스가 필요한지 어떻게 하시고 이렇게 레깅스 선물을 또 주셨네요. 이렇게 상자에 든 상의에 이렇게 바람막이? 약간 운동복 같은 거를 보내주셨어요. 한번 입어볼까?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 제품. 그리고 엄청 가볍고 너무 좋아요. 카카오 프렌즈라고 적혀있네. 이거 한번. 애플워치 충전기인데 여기 이렇게 꽂아놓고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쪽에다가 충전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책상에 올려놓고 충전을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짠. 아, 디올 거라서 그런지 향이 엄청 좋네. 뭐가 이렇게 좋은 향이 나지? 지수님이 바르시는 건가? 역시 포장부터 다르네. 짠. 아, 그냥 이렇게 적힌 거구나. 별다른 건 아니군요. 디올 립스틱 선물이었습니다. 터치 램프 블루투스 스피커. 짠. 이거 들고 다니는 용도인가? 걸어놓는 용도인가?
블루투스 모드입니다.
탁 치면 조명이 켜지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건 논픽션에서 온 건데, 여기는 제가 가끔 이제 핸드크림이나 그런 거 살 때 쓰는 브랜드인데 이렇게 작은 선물이 립밤인가 봐. 립밤이다, 립밤. 이렇게 제가 입술이 정말 잘 트거든요. 이거 꼭 필요한 거. 요 립밤 선물 받았습니다. 이거는 티백. 잠을 잘 못 자서 차 같은 걸 먹으면은 잠이 잘 온다고 티백이 하나씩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씩 꺼내가지고 우려 먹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요거. 아이고. 이거는 디퓨저인 것 같아요. 보여서 여기? 꽃처럼 아름다운 그대. 디퓨저하고 벚꽃이 이렇게 세트로. 내 지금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요거는 출근할 때 머리 못 감는 날 있잖아요. 늦잠 잤다거나 머리 감기 귀찮을 때 쓰면 좋을 모자. 요 리 제품 모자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베이지 색상이랑 블랙 요렇게 두 개 선물 받았습니다. 내일 쓰고 가겠는데? <laughs> 마지막 선물! 이거는 보니까 신발인 것 같아요. 신발. 신발. 반스 신발. 짠.
제가 예전에 반스 신발 신었었는데 슬립온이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. 열심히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이제 택배까지 모두 언박싱을 해보았고요. 올해 정말 가장 많은 생일 축하를 받았어요. 뭔가 더 기억에 남고 뜻깊은 생일이 되었는데 받은 거는 제가 열심히 닳도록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